그러니까 치고 나가고 달릴 수 있는 해다 보니까 대신에 그런 건 조금 많이 들어와요.
네. 어떤 걸까요?
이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거나, 네, 새로운 시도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많이 들어오는데.
어, 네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의 인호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다가왔습니다.
그쵸. 네, 이제 해가 바뀌어져 저도.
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좀 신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첫 번째 주인공분들은 이제 소띠분들이에요.
네. 네네. 네, 소띠.
소띠분들의 이제 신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뭐 상반기, 하반기에 조금 어떤 것들 때문에 좀 힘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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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네. 저는 이제 올해 소띠분들 봤을 때 작년은 조금 더 힘들었을 거예요.
네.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이십사 년도 이제 갑진년이라 해가지고 초에 조금 풀리나 싶다가도 상반기, 예, 사월 이제 사월부터 사월, 오월부터 해가지고 여름까지 또 반짝 막혀야 되고, 또 가을에 조금 풀렸다가 겨울 되면은 또 이제 조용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조금 힘든 시기를 조금 겪었다 보거든요.
음, 네네. 네. 음, 네. 어, 네. 음, 네네.
시끄러운 일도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 한 번씩은 겪었어야 되고, 예.
아,
재작년이 정말 힘들었다 힘들었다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재작년 못지않게 작년도 힘들었거든요.
네.
예.
아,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작년 이제 이십사 년도 갑진년으로 봤을 때는 정말 그냥, 예, 버텼다, 예, 표현하는 게 맞지 않나.
네. 아, 푹 참고 버텨왔다.
예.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작년.
네, 그렇게 보이고, 이제 이십오 년도로부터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예, 결실을 맺는 해라고 볼 수 있죠.
음, 네. 아, 진짜요?
예, 노력한 것만큼 결실은 보겠다.
어, 네네.
예, 근데 다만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은 겸손이 조금 중요하죠. 또 자만하거나 오만하면 안 되고, 여태까지 이제 겸손하게 그냥 꾹꾹 참고 버텨왔던 것처럼, 예, 그렇게 있으면은 대신에 이제 그 결실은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네네. 네. 음,
그리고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을사년으로 해가지고는 기운이 괜찮아요.
네. 네. 어, 진짜요?
예, 억눌려 있던 게 조금 이제 그 무거운 게 좀 풀린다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치고 나가고 달릴 수 있는 해다 보니까 대신에 그런 건 조금 많이 들어와요.
네. 어떤 걸까요?
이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거나, 예, 새로운 시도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많이 들어오는데, 다만 이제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너무 자만 오만하지 말고, 예, 그리고 과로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어, 네네. 음, 네. 아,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바빠지는 만큼, 예, 자기 이제 일적으로 능력적으로 올라가고 바빠지는 만큼 내 잘 나가는 거, 내가 이제 해야 될 거, 그것만 너무 생각하지 말고, 부부가 있다면은 자기 이제 부인이나 남편을 조금 더 돌아봐야 되고, 예.
네. 음, 네. 네. 음. 네네.
애인이 있다면은 애인 사이가 소홀해지지 않게끔, 예, 그렇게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게 조금 중요하다 봅니다.
음. 아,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재작년, 그리고 작년에 소띠분들이 정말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조금 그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한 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정말 건강도 아프고 건강이 정말 안 좋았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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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근데 사람이 어쩔 수 없다, 없, 없듯이 건강이 아프면은 금전이 또 따라와야 되잖아요.
네. 그쵸. 따라와야 되죠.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힘들고 건강도 안 좋아서 이천이십오 년에 좀 건강적인 부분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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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으로 해가지고는 건강적으로 큰 문제는 안 보이거든요. 내가 가만히 있다가 아프거나 뭐 이런 건 잘 안 보여요.
네네. 음,
근데 대신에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은 과로, 왜 과로 이런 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
과로 조심해야 되고, 그러니까 무리한, 너무 무리한 일정이나, 그러니까 이제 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거나 이런 거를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 소띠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일복은 끊이지가 않아요.
아, <laughs> 어, 네,
<laughs> 일복은 끊이지가 않는데 이제 그 일로 자기 거를 좀 만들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데, 소띠분들이 그게 잘 안 돼요.
네네.
일은, 일은 열심히 하는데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아,
예, 올해는 그쪽으로 좀 머리가 트일 겁니다.
아,
예, 상반기부터 해가지고.
아, 정말요? 어,
예, 근데 이제 또 너무 이제 기운이 좋게 들어온다 보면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조금 구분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예, 자중할 필요는 조금 있다.
음, 네, 음,
뭔가 선택을 하기 전에. 예, 그런 게 보이고, 또 내가 이제 앞으로 치고 나가려는 만큼 그만큼 내 주위를 둘러볼 필요도 있다.
네, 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선생님께서 이제 좀 소띠분들한테 이천 올해는 좀 과감하게 도전해라, 시도해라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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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 도전과 시도 중에서도 사업으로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뭐 정말 다른 직장으로 옮기시려는 거, 옮기시려고 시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어떤 걸 조금 더 추천드리나요?
네. 그쵸. 네네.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소띠분들 직장 쪽도 좋긴 해요.
네. 아, 정말요?
직장 옮기는 것도 좋긴 한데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평균적인 소띠들로 봤을 때는 이제 올해는 예, 직장보다는 자기 사업이나 예, 자기 걸 챙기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음, 네. 아,
왜냐하면은 직장도 들어가도 좋긴 해요.
네.
왜 직장에서 능력치 인정받아서 이제 뭐 좋은 데로 갈 수 있으면 더 좋은 데로 가는 거고.
네.
근데 하지만은 그렇게 묵묵히 일하는 성격에는 자기 사업이 더 맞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대신에 너무 너무 과감하게 또 자만하지 말고 오만하지 말고 좀 작게, 네, 조금 조금씩 자기 걸 챙기는 게 중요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괄호를 조심해라. 음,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